겁쟁이들은 물러가세요.
바쁘지 않을 거예요. 금방 끝날 테니까. 당신의 약점이 드러났네요.
공격!
완벽한 대칭이에요. 공격을 계속합니다.
공격! 두 배로 갚아줄게요.
뷰자, 도와줄까?
후! 야! 야! 가까이 오지 마.
당신을 위해 여름밤의 가장 아름다운 오망성을 바칠게요. 부드러운 모래에 촉감을 떠올려요.
구급점
당신의 멋진 손
걸리적거려.
가라! 도망칠 생각 마세요. 조심하세요.
나의 해변에서 당장 사라져. 어질어질하네요.
다들 허점 투성이네요.
여름 서프라이즈! 받아주실래요?
바쁘지 않을 거예요. 금방 끝날 테니까.
공격!
바닷바람을 느끼며 연속 공격으로 득점했네요.
야! 와, 위험하잖아요!
당신을 위해 여름밤의 가장 아름다운 오망성을 바칠게요. 다들 허점 투성이네요.
잔말 말고 가요.
귀찮아 죽겠네. 제 검은 늘 승리를 이끌 겁니다.
부디 이 비비안이 일으키는 파도를 지켜봐주세요. 고민은 하늘로 날려드릴게요.
저를 상대로 고른 걸 후회하게 될 거예요.
하이! 야! 공식구 공격! 점핑 타임!
득점의 기회예요. 일일이 상대해드릴 시간이 없네요. 실례할게요. 해변의 앨리스 타임필드는 무적이라고요. 바닷바람을 느끼며 연속 공격으로 득점했네요.
두 배로 겁쟁이들은 물러가세요.
바쁘지 않을 거예요. 금방 끝날 테니까. 춤춰라!
두 배로 갚아줄게요.
일일이 상대해드릴 시간이 없네요. 실례.
부디 이 비비안이 일으키는 파도를 지켜봐주세요. 두 배로 갚아줄게요. 야! 공식구 공격!
바닷바람을 느끼며 연속 공격으로 득점했네요.
고민은 하늘로 날려드릴게요.
저를 상대로 고른 걸 후회하게 될 당신을 위해 여름밤의 가장 아름다운 오망성을 바칠게요.
두 배로 갚아줄게요.
일일이 상대해드릴 시간이 없네요.
춤추는 파도.
실례.
잔말 말고 가요. 귀찮아 죽겠네. 제
검은 늘 승리를 이끌 겁니다.
두 배로 겁쟁이들은 물러가리.
저를 상대로 고른 걸 후회하게 될 부디.
이 비비안이 일으키는 파도를 지켜봐주세요. 두 배로 갚아줄게요.
다들 허점 투성이네요.